이야, 바오 패밀리 에어바운스입니다. 오, 푸바오 같다 진짜. 에버랜드에 인기 많은 판다 푸바오. 8월 20일 날 다시 푸바오 한국에 돌아온대요, 여러분들. 안녕 얘들아, 안녕 안녕 안녕. 자, 푸바오 여기서 놀게요. 자, 푸바오 들어가 볼까? 와우. 이야, 여기 뭐야? 중국 컨셉의 에어바운스인 것 같아요. 중국에서 만들었나봐요. 이야, 약간 중국에 온 느낌이 든다. 중국 사람이 됐다 내가. 중국 사람. 你好,你好, 전 중국 사람입니다. 내가 중국 사람이 된 느낌. 오, 미끄럼틀도 있네. 어, 뭐야? 오, 다리도 있다. 오, 어떡해. 오, 다리도 있다. 오, 내려간다. 오. 자, 약간 쿵푸 팬더 같다 이걸. 위에도 있네. 야, 여기 중국, 내가 중국에 온 것 같다. 저 사람도 빨간색 옷 입으니까 중국 사람 같다.